자, 안녕 노래 시작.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아침 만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배꼽 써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얘들아, 두리번 두리번. 우리 분홍반의 친구들이 아주 많아졌어요. 그치요? 새로운 친구들이 우리 이제는 분홍반 3살 보라반에서 우리 친구들 4살 분홍반으로 왔지요? 그런데? 이제 우린 4살이에요. 분홍반은 4살이에요. 우리는 분홍반이에요. 그치요? 분홍반 4살이 되니까 이렇게 친구들이 두리번 두리번 보니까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그치요? 그러면 친구들하고 어떻게 지내야 될까 이제? 그렇지. 우리 차은이가 맞았어요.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노는 거야. 우리 분홍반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인사 한번 해볼까? 만나서 반가워. 안녕. 우리 분홍반 모두 모두 이렇게 사랑해 주는 거야.
사랑해요.
분홍반 모두 모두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사랑해요.
앉아, 앉아, 이제 앉아.
자, 얘들아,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엄마들하고 같이 왔어. 새로운 친구들은, 그치? 자, 오늘은 이 친구들하고 인사를 안녕하고 내일 또 만날 거야. 우리 내일 또 만났을 때에는 우리 친구들이 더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겠지요? 그리고 이제 엄마랑 온 친구들도 헉! 이제 우리는 씩씩한 분홍반이기 때문에 아이사랑에 올 때에는 엄마랑 인사하면서 헤어져야 하는 거야.
지금 이거 하는 시간 아니야.
그렇지. 엄마, 저 씩씩하게 어린이집에서 잘 지낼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하고 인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 분홍반 새로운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수연이도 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서진이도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우빈이 할 수 있어요?
네. 네.
이준이 할 수 있어요? 예준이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진이도 할 수 있어요?
네. 네.